최근 충격적으로 변해버린 배우 김정은의 외모. 배우 김정은의 최근 외모 변화가 화제입니다. BC카드 광고에서 여러분 부자 되세요 라는 멘트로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렸고 드라마 파리의 연인에서 애기야 가자의 주인공으로 최고의 스타가 되었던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지적인 외모와 매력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차기작 촬영 중 공개된 사진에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모습과 주름이 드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제 50대에 접어드는 그녀의 나이를 감안하면 자연스러운 변화라는 의견이 많지만 또한 미모를 유지하는 또 다른 배우들과 비교되며 우려 섞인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에서 성형 시술 경험을 언급했던 터라 시술 부작용이 아니냐는 걱정도 제기되었습니다. 김정은의 변화는 시간의 흐름일 수도 있겠지만 여전히 그녀의 행보에 대한 관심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김정은의 변화된 외모에 대한 논란 속에서도 그녀가 차기작에서 어떤 연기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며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고 있는 그녀가 앞으로도 배우로서의 행보를 이어갈지 또 대중들에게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나이에 따른 외모 변화는 시간이 가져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녀의 연기 내공과 매력은 여전히 팬들에게 큰 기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앞으로도 그녀만의 특별한 존재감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